안녕하세요, 제이피박스의 제이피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온 제품은 의류를 가지고 왔는데요. 어, 사실 배송이 제가 오더를 하고 두 달 만에 왔습니다. 뭐 워낙 배송이 오래 걸리기로 악명이 높은 바로 트래비스 스캇의 merchandise 의류 제품들을 제가 구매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일단 제품이 나온 지는 꽤 돼서 이미 받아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혹은 저처럼 아직도 배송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기다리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 후디를 구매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미리 아마 제품을 받으셨을 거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반바지랑 이 sweatpants랑 같이 한 번에 배송을 받는 거를 이제 체크를 해가지고 한 번에 받느라고 아마 좀 더 오래 걸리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제가 뭐 커뮤니티나 이런 데 봐도 보통 후디 착샷 올리시는 분들은 계신데 sweatpants랑 반바지는 아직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뭐 최근에 제가 보진 않았지만은, 그래서 여러분들께 요 sweatpants랑 반바지랑 그다음에 제가 구매한 두 가지 요 후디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트래비스 스캇의 이 merchandise 의류 같은 경우에는 퀄이 안 좋기로 좀 악명이 높습니다. 그리고 배송이 오래 걸리기로 악명이 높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한 이유는 바로 요 나이키와의 협업인데요. 트래비스 스캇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나이키의 남자로 맹활약 중이잖아요. 그래서 엄청나게 괜찮은 신발들을 콜라보해서 내놓고 있는데, 아마 이 제품 나올 때 앨범 하이스트 음원 내, 낼 때도 그때도 나이키랑 협업을 해가지고 의류랑 신발이랑 나왔었습니다. 아마 그때 같이 기획해가지고 나온 제품이 아닐까 합니다. 왜냐면 보통 일반적으로 트래비스 스캇의 그 merchandise 제품들은 기존에 나이키랑 협업해서 이런 식으로 나오지 않고 자체적으로 뭐 아스트로월드라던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Look Mom I Can Fly 요거 있죠. 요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나왔는데, 요번에 요 merchandise 나왔었던 것 같은 경우에는 나이키랑 협업해서 이렇게 나이키 역스우시로 이렇게 들어갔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merchandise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제품을 찍어놓고 판매를 하는 것이 아니라 물량을 받은 다음에 아마 제품을 만들어서 보내서 보통 배송이 한 달 이상 걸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 Look Mom I Can Fly라는 제품을 요것도 기존 리뷰한 적이 있는데, 요거 리뷰를 하면서 일단은 퀄이 똥망이어가지고 웬만하면 스캇 merchandise 제품은 다시는 좀 구매를 안 하고 싶었는데, 요 제품들은 제가 구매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 프린팅이 자체가 너무 예뻐서 퀄이 좀 안 좋은 걸 감안하더라도 구매를 하자, 그런 마음에 구매를 했고요. 가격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뭐 퀄에 맞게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닌데, 후디 같은 경우에 일단 보니까 제가 구십오 불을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각각 요 노란색하고 요 초록색과 쑥색깔을 구십오 불 주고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저 초록색깔 sweatpants도 구매를 했는데 이것도 후디랑 같은 가격 구십오 불에 구매를 했고요. 반바지 같은 경우에는 칠십오 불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tax랑 shipping이랑 다 합쳐서 제가 지불한 금액은 토탈 사백삼 점 영오 불을 주고 구매를 해서 두 달 만에 제품을 받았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제품 구매한 거는 일단은 제가 요 merchandise 제품 구매하면서 요게 좀 작게 나왔더라고요. 제가 미디움 티셔츠를 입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후디는 조금 라지로 구매를 했는데, 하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통 미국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키가 좀 작기 때문에 스몰 사이즈를 구매를 해서 입습니다. 그래서 요 하이 같은 경우에는 스몰 사이즈를 구매를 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그럼 제품을 뜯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후디부터 같이 한번 볼게요. 이미 많은 분들께서 커뮤니티 이런 데에다가 착샷도 올리고 인증샷도 올려가지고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노란색 같은 경우는 색감이 예뻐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요게 킬포예요, 진짜. 아니, 역스우시를 신발에다가 트래비스 스캇이 에어조단에다가도 이제 역스우시를 좌우대칭으로 달았는데, 요번 후디에는 상하 반전으로 이렇게 역스우시를 넣었다. 빨간색으로 나이키 에어, 그 다음에 swoosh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여기 역스우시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보실 수가 있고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좀 확실히 프린팅 퀄은 구립니다. 보시면 이렇게 나이키 끝쪽에도 뭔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삐쪽 이렇게 삐져나온 게 있는데, 요런 아주 퀄이 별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은 바로 캡터스 잭 레코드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는 앨범 이름이었던 이렇게 음원 이름이었던 Highest가 이렇게 밑에 검정색으로 또 프린팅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캡터스 잭답게 이렇게 점프맨이 빨간색으로 들어가 있는데, 점프맨의 그 선인장의 가시처럼 이렇게 프린팅이 들어가 있습니다. 디테일은 좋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일단 앞판의 이 역스우시가 굉장히 인상적이고요. 일단 너무나도 예쁩니다. 일단은 뒷판에 점프맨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캡터스 잭 느낌나게 이렇게 가시가 들어간 이런 점프맨. 일단은 뭐 프린팅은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디자인 자체는 일단은 너무 괜찮은 것 같은데, 일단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후디의 재질은 뭐 여러분들 말할 것이 없습니다. 일단은 안에는 이렇게 안감은 이렇게 기모가 어, 들어가 있긴 한데 일단 굉장히 얇은 후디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라지 제품인데 그렇게 커 보이진 않거든요. 제가 한번 입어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한번 입어봤는데요. 일단은 저는 사이즈감은 슈프림의 미디움 정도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라지가 저한테는 딱 좋은 것 같습니다. 뭔가 이렇게 조금 메가리가 없어요. 후드가 좀 이렇게 좀 축 처지는 그런 느낌 있죠? 이런 느낌이고 뒷판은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아주 살짝 오버핏 느낌도 있어가지고 저는 사이즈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일단 요거 아, 너무 예쁜데? 근데 진짜 이 퀄은 진짜 몇 번 입으면은 금방 보풀 일어나게 생겼어요. 일단 딱 봐도 끈 있죠? 요거 요거 요 끈이 진짜 싸구려 티나게 생겼어요. 보시면은 요게 진짜 조금 싸구려 티나게, 굉장히 싸구려 티나게 생겼고, 뭐 그래도 전체적으로 이 역스우시의 빨간색 역스우시 갬성, 뒷판도 디자인이 이렇게 점프맨이 들어가가지고 아, 요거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후디는 요거 초록색이고, 사실 요 색깔이 트래비스 스캇의 최근 밀고 있는 조던 육 느낌도 나고, 요 쑥갓이죠. 쑥갓 색깔, 쑥 색깔, 요게 사실은 좀 더 트래비스 스캇의 컬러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이 컬러를 많이들 구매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어, 요것도 색깔 굉장히 예쁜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동일하게 이렇게 역스우시 그리고 나이키 에어 프린팅. 요게 그래도 제가 입고 있는 요 빨간색보다는 프린팅 퀄이 그나마 조금 낫네요. 그리고 뒷판에도 역시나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점프맨, 빨간색 점프맨의 가시, 그리고 Cactus Jack 레코드, 그 다음에 highest라고 이렇게 프린팅이 살짝 연한 연두색으로 이렇게 초록색으로 들어간 이런 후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보시면 이렇게 초록 색깔, 쑥갓 색깔도 이렇게 입어봤는데요. 아, 요게 확실히 컬러감이 훨씬 예쁘네. 아, 요게 과하지도 않고 딱 예쁘네요. 그리고 제가 사이즈는 라지를 구매를 했는데 진짜 미디움 샀으면 좀 후회할 뻔했어요. 오히려 이렇게 조금 후디 자체가 흐늘흐늘한 느낌이기 때문에 오히려 조금 더 크게 입는 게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보다 뭐 퀄을 생각하면은 조금은 망이지만 그래도 일단 디자인 자체가 너무 예뻐서 퀄을 내주고 아, 디자인을 얻은 느낌. 근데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계속해서 이제 하의 제품들을 좀 보시겠는데요. 일단 하의는 반바지부터 한번 꺼내서 볼게요. 일단 제가 초록색을 구매를 했어요. 일단 뭐 모자도 나오고 반팔도 나왔는데 사실 반팔하고 모자는 뭐 모자는 워낙 슈프림 모자를 많이 입기 때문에 조금 트래비스 스캇 모자까지 사는 건 좀 별론 것 같고, 반팔 같은 경우에도 얼마 못 입고 그럴 것 같아가지고 일단 반바지를 구매를 했거든요. 일단은 프린팅부터 한번 보시죠. 프린팅부터 보시면 이렇게 동일하게 빨간색 역스우시, 그 다음에 이쪽에는 Cactus Jack, 그 다음에 highest, 노란색으로 조그맣게 이렇게 점프맨. 뒷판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엉덩이는 아무것도 없고 주머니 오른쪽에 하나. 일단은 얇기가 굉장히 얇아요. 면재질인데 sweatpants 그런 느낌인 줄 알고 좀, 좀 도톰한 느낌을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보이시나요? 이렇게 굉장히 얇아요. 이게 아, 이게 꼬투티가 심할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죠. 그 다음에 안쪽에는 보시면 이렇게 끈을 이렇게 줄이게끔 이렇게 네, 트레이닝 팬츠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요거 입어서 여러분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반바지도 한번 입어봤거든요. 일단 저는 스몰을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 바지를 골반 아래로 내려 입는 느낌이어가지고 길이감은 살짝 무릎 위까지 이런 느낌으로 오는데 살짝 작은 감은 있거든요. 근데 살짝 작은 감은 있는데 뭐 일단은 워낙 신축성이 좋기 때문에 어, 이런 느낌. 근데 조금 톤이 위에 후디랑 완전 깔맞춤은 아니에요. 톤이 살짝 밝은 느낌이 있습니다. 요게 워싱하는 처리 과정에서 잘못된 건지 아니면 원래 이런 건지 모르겠는데 위에는 살짝 어두운 초록색이라면 반바지는 좀 밝은 느낌의 초록색이 있습니다. 저는 이게 되게 얇으면은 되게 좀 별로일 줄 알았는데 또 막상 입어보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거는 뭐 지금 입기에는 추워서 못 입겠지만 여름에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제품은 동일한 컬러고요. 이번에는 긴 바지. 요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도톰한 재질로 생각이 됩니다. 네, 안에는 기모도 좀 들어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품은 역시 스몰 사이즈를 구매를 했습니다. 길이가 길 것 같아가지고 스몰 구매를 했고요. 반바지랑 일단은 디테일은 유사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무릎 위쪽 허벅지 쪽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역스우시, 에어, 나이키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점프맨이 노란색으로 프린팅 되어 있습니다. 가시가 달린 점프맨. 이렇게 정강이 쪽에는 이렇게 Cactus Jack Heist라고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밑단에 시보리 보시면 시보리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런 그냥 고무줄 느낌 있죠. 그 다음에 엉덩이 쪽에 뒤에는 반바지처럼 이렇게 주머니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허리 쪼, 조이는 이렇게 끈이 하나 이렇게, 그리고 안에는 안감은 기모로 또 도톰합니다. 반바지는 굉장히 얇은데 그래도 이렇게 긴 바지는 좀 도톰한 느낌이고, 또 한번 입어서 여러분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바지도 한번 입어봤는데요. 바지 보시면은 조금 허벅지는 살짝 좀 타이트한 느낌이 아주 살짝 있어요. 이게 좀 안에 기모가 들어가서 신축성이 조금 덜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끼는 느낌이 살짝 있습니다. 허벅지에. 제가 좀 키가 작은 편이었고 좀 길이감은 보시면 이런 느낌인데요. 그 다음에 허리 느낌은 조금 살짝 작아요. 트레이닝 팬츠 치고 그렇게 편한 느낌은 아닌데 그래도 제 생각에는 요거보다 큰 사이즈 샀으면 길이가 너무 길어가지고 못 입었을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어, 느낌이 너무 좋네요. 이거 트레이닝 팬츠가 하나 더 살걸. 너무 느낌이 괜찮은데? 뒷모습은 이렇게 이런 느낌이고요. 옆모습, 그 다음에 앞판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지금까지 제가 구매한 트래비스 스캇 Highest 앨범 발매 기념으로 나왔던 merchandise 의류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어, 일단 디자인적인 면에서는 제가 최근에 구매한 제품들 중에 가장 조금 만족도가 높은 제품들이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근데 뭐 퀄은 사실 이 스캇 좀 아쉽습니다. 좀 퀄만 조금 개선을 하면은 괜찮을 텐데, 뭐 resell가 같은 경우에는 보니까 이게 원체 물량을 많이 뽑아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resell가도 생각보다 높지 않고, 어, 그래서 혹시라도 후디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하나쯤 어, 구매해서 한번 입어보시고 한번 이 트래비스 스캇의 merchandise 제품들이 얼마나 퀄이 구린지 한번 느껴보시기를. <laughs> 그런 제품이고요. 그래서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트래비스 스캇의 merchandise 제품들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이피박스의 제이피였습니다. 감사합니다.